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신나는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월 이일 꼬마사역부 어린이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함께 믿음으로 사-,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화면으로 보이는 혹은 옆에 있는 언니, 오빠, 동생, 누나, 형들을 축복해 주겠, 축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은 예림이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은 봄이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봄이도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영현이는 하영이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영이는 가은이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가은이는 신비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신비는 영현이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는 최신희 선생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눈 꼭 감고 우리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꼬마사역부 어린이들의 친구이신 예수님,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보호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줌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찬양할 수 있도록 지켜주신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어, 생활하면서 친구들과 싸우기도 하고 미운 말도 하고 또 미운 마음도 가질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친구로서 좋은 마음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께도 성령 충만케 하사 말씀의 능력이 되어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의 씨앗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다음 세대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줌예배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어, 나들이 간 친구들이 있으면 다음 이 시간에는 줌예배로 함께 만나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어린이 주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숨을 길게 들이쉬고 하나, 둘, 셋, 후! 한 번 더. 하나, 둘, 셋, 후! 와! 오늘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돌아오는 수요일은 오월 오일 신나는 어린이날이죠. 어른들이 어린이들을 조금 더 올바르게 교육하고 어린이들은 사랑받는 존재예요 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정한 날이 바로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어린이들을 사랑하셨던 예수님을 기념하여 어린이날이 있는 주에는 어린이 주일을 지내는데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어린이들은 사랑받는 존재, 보호해야 하는 존재라고 알고 있지만 아주 아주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어린이들은 사랑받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아주 아주 먼 옛날 어린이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한 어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크게 꾸짖으시고 어린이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꼬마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같이 귀 기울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여행 출발하겠습니다. 말씀 여행 출발! 웅성웅성, 웅성웅성. 많은 사람들이 들판에 모여 있어요. 사람들은 서로 이야기하기를 예수님이 오셨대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다는 그 예수님이요. 저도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싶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앞을 못 보는 사람을 고쳐주시고 걷지 못하는 사람의 다리도 고쳐주셨대요. 예수님께서 나도, 나의 병도 깨끗하게 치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 각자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예수님을 빨리 만나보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어린 아기와 아이들을 데려온 엄마들도 있었어요. 아기들을 데려온 어머니들은 하나같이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우리 아이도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말했어요. 아이들은 말하기를 엄마, 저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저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하고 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어요. 아기를 데려온 어머니들은 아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힘겹게 영차 영차 들어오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빨리 예수님이 보고 싶은 마음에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우당탕탕 뛰어다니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잘 안 보여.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 목소리가 잘 안 들려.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어린이들이 뛰어다니며 이야기하는 소리를 듣고 주변의 어른들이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린아이들이 하도 떠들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잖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람들 앞을 가로막으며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어이, 어이, 거기 꼬마들 조용히 해. 어른들은 저기, 아, 어린이들은 저기 가서 놀거라. 너희들이 하도 떠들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잘 안 들리잖아. 이때 당시만 해도 어린 아이들은 귀하고 소중하고 보호해야 하는 존재로 여겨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이나 어른들이나 하나같이 우리 꼬마 친구들을 귀찮아하며 멀리 내쫓기를 바랬어요. 엄마들은 너무나도 속이 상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말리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그만두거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거라.